16장에 이제 앞에서는 이제 제자들 얘기하다가 뒤에서는 이제 동시대나 아니면 조금 앞선 시대 때 이른바 그 재상, 그 정치적 역할들을 잘했던 사람들에 대한 평가입니다. 잘했던 사람이건 잘못했던 사람이건 어쨌든 당대 유명해진 사람들. 16장 같이 읽어보죠. 자활. 안평중은 선여인 교로다. 구이 경지온녀라고 했습니다. 안평중이라고 하는 사람은 뭐 다들 아실 겁니다. 안영이라고 하는 사람이고 제나라 경공 때의 그 재상인데요. 이 안평중과 저 뒤에 또 하나 최자라고 하는 사람, 진문자, 아까 367쪽에 보세요. 367쪽에 그 밑에 두 번째에 보면은 최자시 제군이언을 진문자 이렇게 나오죠. 최자가 제나라 군주를 죽였거늘 진문자는 그때 당시에 마 10승에 이렇게 벼슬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다라는 건데요. 이 최자가 제나라 인군을 죽였다라고 하는 것은 제나라의 장공입니다. 제나라의 장공을 죽이고 그리고들 세운 것이 바로 이제 제나라 경공인데요. 제나라 경공 때는 자, 유례없이 제나라가 최고의 번성기를 누렸던 때고 이때 말 4,000피를 두었다라고 이렇게 할 정도였는데요. 그때 제 경공 때의 재상이 누구냐면 안영입니다. 안영이라고 하는 키도 조그맣고 생긴 것도 좀 못생겼고 그런데 참 정치를 잘해서 제나라를 참 번성하게 만들었다라는 건데요. 제나라에는 역사적으로 두 명의 큰 재상이 있는데 지금 여기서 나오는 그 안영과 또 한 사람 누군가요? 이보다도 더 앞선데요. 후대인가요? 환공이죠? 환공 때 관중이 있죠. 환공 때 관중은 이보다 훨씬 앞선 사람이죠. 안영은 공자하고 동시대 인물이고 그 다음에 환공은 공자보다도 얼마 한 백몇 년 좀 앞선 사람 시대입니다. 그러니까 춘추 5패 중에 하나가 되고 공자는 춘추시대 거의 멸망하는 그 지경에 있으니까 그 당시에 그죠? 당대 인물에 대한 공자의 평가입니다. 정자산도 당대 공자하고 같은 시기로 이렇게 삐껴서 가서 사는 사람이고 안평중은 선, 잘했다 이 소리입니다. 이게 잘했다. 뭐를? 여인, 다른 사람들과 더불어서 교, 사귀는데 참 잘했다 이 소리예요. 참 다시 말해서 인간관계가 매우 좋았다 이 소리입니다. 사교술이 매우 좋았다 이 소리입니다. 사교술이 그냥 입으로만 그냥 때우고 그때그때 문식하는 것이 아니라 오래되어도 오랫동안 사귀어도 공경했다 이 소리가 되는 거죠. 보통 사람 오래오래 사귀다 보니까 이런저런 뭐 못 볼 거 볼 거 다 보고 또 이 흠들이 많이 들여다 보이니까 공경하고 싶은 생각은 하나도 없죠. 그런데도 오랫동안 사귀는데도 참 공경할 만한 사람이다, 존경할 만한 사람이다 그랬습니다. 어느 정도이느냐면은 이거는 그 사마천이 이 안영열전을 쓰면서 뭐라고 했느냐면, 아, 나는 그의 마부가 되고 싶다라고 이렇게 표현했던 경우가 한 번 있어요. 뭐냐면은 안영의 마부가 있었는데, 마부도 이 안영의 생김새나 이런 걸 보면서, 아, 저렇게도 못나게 생긴 사람이 어떻게 한 나라의 재상이 되냐 그러면서 자기는 그보다 키도 훨씬 크고 멋지게 생겼으니까, 그래서 이제 퇴근 시켜놓고 이제 자기 집으로 와가지고서는 안영 태우고 가는 그 수레를 막 몰면서 이래 아마 자기가 마치 이제 막 재상인 양 이렇게 으스대고 이렇게 뻐겼거든요. 그걸 마누라가 보더니 굉장히 실망스러워서 당신이 모시는 그 저기 뭐 모시는 분은 그러지 않고 참 겸손하고 공손한데 당신은 왜 이렇게 갖고 있는 것도 없으면서 뭐 이렇게 그 뒷백 믿고 그렇게 거만하게 구느냐 그랬어요. 그때 그 말을 듣고 깊이 깨달은 바가 있어서 사람이 굉장히 점잖해졌죠. 점잖해지고 안영을 정말 깍듯하게 모시게 됩니다. 그랬더니 안영이 사람이 달라진 걸 보고 자네 뭐 어디 뭐 무슨 일 있나 그랬더니 여차저차 이래서 제가 크게 깨달은 바가 있어서 이렇게 됐습니다. 그랬더니 나중에 그 안평중이 그 마부를 대부로 추천을 해줍니다. 그래서 같은 조정에 우리가 보통 보면 자기보다 훨씬 못난 사람이 같은 자리에 서는 거 어때요? 싫어하죠. 그런데도 같은 조정에서 같이 정사를 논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그러니까 나중에 그 사마천이 정리를 하면서 야, 나는 그런 안평중에 마부가 되어도 좋다 이렇게 표현한 내용이었죠. 그런데 지금 이 안평중과 안영과 공자와는 약간의 악연이 있습니다. 그 30대 때 노나라의 군주가 제나라로 도망갔고 공자는 자 3개월을 이 나라의 군주가 비면은 이런 나라에는 그 선비는 살 수 없다 그래가지고서는 공자도 제나라로 갑니다. 제나라로 가서 그 다음에 이 사람 저 사람 만나면서 그때 이제 제경공이 공자한테 사람이 보니까는 그 두루두루 박학다식하면서 굉장히 점잖고 해서 아, 나를 좀 도와주시오라고 하면서 이제 그 땅을 주고 그러니까 시급지를 주고 벼슬자리를 이렇게 주려고 했습니다. 그러면서 뭐라고 했느냐면은 당신 나라의 계시만큼은 아닌데 적어도 맹시 이상은 주겠다. 다시 말해서 엄청난 어쨌든 대우를 해주겠다라고 이렇게 딱 말을 했는데 어때요? 당시 제나라 조정에 있는 대신들이 전부 다 들고 일어나서 반대를 했습니다. 반대를 하면서 대표적으로 안영의 말로서 전달해 주는 거죠. 안영이 하는 말로 이렇게 전해지는데 안영이 왈 대표해서 뭐라고 표현했냐? 저 공자 같은 자를 드리게 된다면은 그 예법을 익히는데 그죠? 하구정청 시간을 다 보낼 것이고 평생을 배워도 그 예를 다 우리가 익힐 수가 없다. 그러니까 번거롭기만 하고 하등 쓸모가 있는 사람이 아니다 그러면서 안영을 거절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자의 평가는 이렇더라라는 거죠. 아까 얘기했듯이 누구에 대한 평가 같으냐면은 아까 누구였었죠?
<laughs> 공문자의 시호에 대해서 민이호학이라고 이렇게 표현했듯이 사람의 장점만을 들어서 이렇게 칭찬해 준 내용입니다. 참조하시고요. 그 다음에